오늘 출애굽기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내용을 보면요, 모세와 아론이 물 위에서 활을 핍니다. 그러자 개구리 떼가 올라와서 온 땅을 덮게 되는 거죠. 이 개구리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잠깐 전해드릴게요. 이 모세의 열 가지 재앙 중에 두 번째 개구리 재앙이거든요. 근데 바로의 술사, 요술사들이 행했던, 쫓아 행했던 기적은 요 개구리 재앙까지만 쫓아 행합니다. 세 번째부터는 쫓아 행하질 못합니다. 그러면 왜 개구리인가? 열 가지 재앙 중에 우리는 그냥 열 가지 재앙이라고 표현하지만, 아, 이 재앙이 어, 애굽의 지역 신들과 같았습니다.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옛날 고대 애굽 사람들이 섬겼던 신들이거든요. 이 신들은 좀 특별하거나 아니면 뭐, 어, 인간하고 보기에 뭔가 다르면 그걸 섬겼어요. 그래서, 어, 특별히 개구리 여신을 섬겼거든요. 그래서 개구리가 알에서 올챙이, 올챙이에서 개구리 이렇게 자라는 걸 보면서 애굽 사람들은 부활의 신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개구리에 대한, 어, 이 재앙은요, 개구리 신을 섬기는 이들에게 그 신보다 더 뛰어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재앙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열 가지의 재앙은 핵심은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 아느냐, 애굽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니네들이 섬기고 있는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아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히브리 민족이 섬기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 이걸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요술사들도 똑같이 이적을 행했다고 그랬죠. 바로는 개구리 떼를 없애주면 어떻게 하느냐? 백성을 돌려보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죠. 그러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개구리들이 전부 다 죽게 되죠. 음, 다 죽는 것을 보고 완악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다 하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당장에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 부분을 늘 점검하십시오. 아, 내가 주님 앞에서 어떤 말씀을 들었습니까? 또 깨달았습니까? 그러면 그 다음 생각이에요. 당장 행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도 그렇거든요. 믿음 없는 사람들도 무슨 일을 다짐을 하면 즉각적으로 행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 다짐했던 마음이 금방 변하게 됩니다. 이런저런 구실을 갖다 붙이게 되죠. 우리가 가끔씩 들었던 이야기들이 있죠. 부흥회 때 은혜 받아요. 네, 작정했어요. 집에 돌아가니까 후회한다고 그러잖아요. 아, 내가 왜 그때 그런 작정을 했을까? 이렇게 후회를 해요. 후회하는 이유가 뭘까요? 부흥회 때는요, 뜨거워서 그냥 정말 주님 뜻이 무엇인지만을 생각했어요. 근데 집에 돌아와 보니까 이제 정신이 제대로 돌아온 건지 이 세상 이런저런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사람 생각이 그 안에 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아, 이걸 꼭 해야 되나? 그리고 안 하려고 하는 온갖 생각을 다 갖다 붙입니다. 그것도 마치 그럴듯하게.
그래서 그것이 정말 좋은 것처럼 생각하게 되지요. 그래서 아무리 주님이 귀한 것을 주셔도 즉각적으로 행하지 않으면 미루게 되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가 그런 모습이에요. 아, 정말 어려움을 겪고 난 뒤에 그가 아, 백성들을 내보내줘야 되겠다라고 하지만 정작 그 문제가 해결되니까 다시 내보내주지 않게 되지요. 아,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의 생각이 즉시로 순종하겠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 팔 절 한번 보십시오. 팔 절. 아, 구 절 보십시오. 구 절. 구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하고 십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자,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언제 이걸 없애줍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십 절에 바로가 얘기하죠. 내일이다. 그러니까 모세가 그 다음 얘기하죠. 예, 그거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바로와 바로에게 얘기하는 거죠. 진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려주겠습니다. 이것이 열 가지의 재앙의 목적이라는 거죠. 하나님밖에 진짜 신이 없다라는 것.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모세가 바로에게 언제 개구리를 떠나게 할까요? 라고 얘기할 때 바로가 대답한 것이 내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바로가 지금 백성이 고통당하는 거, 자기도 개구리들이 잔뜩 있어서 고통당하는 걸 생각하면 언제 떠나 보내야 될까요? 모세가 와서 이 개구리 언제 없애, 없애줄까요? 그러면 아마 열이면 열 다 뭐라고 대답해야 되냐면 오늘이요, 지금 당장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런데 바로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일이에요, 이렇게 말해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는 거죠. 우리가 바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왜 내일이라고 얘기할까요? 왜 오늘 계속 참아야 될까요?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이 되시겠습니까? 하루라는 말미를 주는 거예요. 어떤 말미를 주는지 아십니까? 혹시, 혹시 그냥 없어지면 되잖아. 그냥 없어질 수도 있잖아. 꼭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하나님이 반드시 이렇게 하시는 거야? 저들이 믿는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는 거야? 아니야. 오늘 그냥 자연적으로도 없어질 수도 있어.
여러분, 이 마음을 가지고요, 하루를 미룬 거예요. 그냥 내일이라고 이야기한 거죠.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자연적으로 생겼고 자연적으로 없어진 게 아니죠. 하나님이 직접 하신 일이에요. 결과적으로 하루라는 그 시간에 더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때로는 우리에게 책망하실 때가 있어요. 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아이, 꼭 그럴까? 꼭 그게 맞을까? 하며 의심을 품어요. 그리고 미룹니다. 아니, 다음에, 다음에 또 그런 일이 생기면 생각을 한번 해보지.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해서 그 문제가 그 삶에 지배해요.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다면 불순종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에 순종하셔야 돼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은혜를 바로 실행하지 아니하면 그만큼 문제가 있어요. 또 내가 주님 앞에 다짐하고 있었던 거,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무엇인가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바로 하지 않으면 흐지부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물론 육체적인 한계가 있어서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저도요, 나이가 많이 안, 안 먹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바로 뒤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생각날 때 그냥 무조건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려고 해요. 그리고 생각날 때 막 무슨 일이라든지 하게 됩니다. 이것은요, 육체적인 한계가 있어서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들, 또 신앙생활하면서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요, 사실 육체적인 한계와 상관이 없습니다. 마음에요, 즉시로 순종하겠다고 마음을 먹으셔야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고요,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요, 백십구 편 육십 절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시편 기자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해야 될 말씀 순간순간 떠오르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간순간 주시면 나는 그걸 지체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따랐다는 것을 간증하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하는 성도의 자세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내가 신속하고 지체하지 않고 그 말씀을 적용하면서 사는 성도. 여러분, 왜 이렇게 할까요? 율법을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율법을 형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용상으로 내 말씀대로 내 삶의 기준을 갖고 그 말씀을 적용하면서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도란 늘 말씀이 주어집니까? 그러면 즉각적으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적용하는 사람, 그 사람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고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그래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를 때 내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다 알죠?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중요한 단어가 곧이에요. 곧이라는 건요, 바로 지금 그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성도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당장 순종하는 제자들. 오늘 바로가 왜 내일이라고 얘기했는지 아실 거예요. 그것은요, 바로만이 아닙니다. 신앙생활하는 우리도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하지 않으면 우리도 내일이라고 핑계를 대게 됩니다. 그러면 그만큼의 불순종의 삶을 살게 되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영상을 보시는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되고요, 내가 주님을 어떻게 쫓아야 되는지를 오늘 바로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세상 사람들, 믿음 없는 사람들은 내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 순종의 사람들은 오늘 순종하겠다고 결심하고 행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순종하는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